여러분의 몫이고 저희가 그 금융당국의 몫은 이제 그 제도적
예, 이제 당내 고민 다음으로 이제 직불전자 지급수단이 다양하게 지금 활용이 되고 있고 그 성격에 있어서는 전자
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. 다음은 그 충전된 뱅크머니를 내 계좌로 환불해 보겠습니다. 내 계좌
아이티하고 금융의 이제 본격적인 접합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. 창조경제의 새로운 영역, 또 금융업의 새로운 기회가 창출되는 어떤 그 이, 이 모험적인 어떤 어떻게 보면 좀 저 선구자적인 그런 것이기 때문에 제가 방문을 하게 된 거예요.
주시로 사전에 등록된
반영을 거치게 되는데 지금 저희 카카오페이에서는 비밀번호 입력만으로 결제가 가능한 서비스입니다.
만약에 제가 친구한테 축하금을 보냈는데 아, 그쪽에서 부담스러워서 안 받겠다고 그럴 때는 안 받겠다고 그럴 때는 어떻게 되는 건지.
만약에 보냈는데 이걸 취소하고 싶으면 취소하는 기능은 현재 있는데요. 이제 받는 사람이 이거를 거부하는 기능은 현재 없고요. 삼 일 동안 이거를 받지 않으면 자동으로 보낸 사람한테 자동 환불이 됩니다.
금융이라는 하나의 시장을 놓고 누가 미래의 시장을 가져가느냐 하는 그런 경쟁의 장이 새로 열린다.
어, 아마 이 그 결제 산업의 파이가 상당히 커지면서 본격적으로 이쪽 분야의 산업이 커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어, 여러분들이 선수시거든요. 그러니까 아이티 업체 선수, 제조업체 선수고, 피지업체 선수고, 카드사 선수고 다 선수입니다. 선수인데 이제 구단주로서 가끔 이렇게 어떻게 지원할 부분이 있느냐를 저희가 찾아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, 이 협력체를 구성에 대해서 어, 동의를 안, 안 해주셨습니다만
동의합니다. 아주 좋은 방법, 좋은 아이디어입니다.
동의를 받는 방식으로 저희가 아, 그동안에 이제 결제가 복잡해서 소비하려는 욕구가 아, 이제 없었던 거를 이제 활성화시킬 수 있고, 또 그걸 통해서 이제 그 이 상품 구매에 대한 어떤 그 정보를 많이 아, 접하게 되거든요. 아, 그래서 거기서 좋은 상품, 또 자기한테 맞는 상품을 이제 구입할 수 있게 되니까 전체적인 경제 파이가 넓어 크게 되는 거니까 굉장히 좋은 어떤 새로운 창조적인 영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